시월 십이일 영화배우 김보성 선수님의 special revenge match에 노빠꾸 삼손 배근만 선교사가 이벤트 스파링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. 예수님은 내 인생의 생명이시고 복싱은 내 인생의 뼈대가 됩니다. 시각 장애인들에게 큰 희망을 주고 한국의 모든 분들에게 희망이 주는 이벤트 스파링을 하고 싶습니다. 절대 긍정, 절대 감사, 절대 희망, 절대 은혜의 삶을 살겠습니다. 우리 모두 파이팅입니다. 대한민국 파이팅!